연예기획사 안테나의 수장이자 프로듀서인 유희열이 류이치 사카모토의 아쿠아 표절을 인정하고 사과한 가운데 그가 과거 다른 곡들도 표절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유희열이 엔니오 모리코네의 음악을 류이치 사카모토가 피아노로 편곡한 천구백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의 자유로 가요제 특집에서 공개한 Please Don't Go My Girl이 모두 표절 아니냐는 주장이 떠돌고 있습니다. 유희열, 무한도전 가요제 곡도 표절 의혹이 떼십 억지 vs 문제는 문제. 유희열은 앞서 한 달에 한 곡씩 피아노 소품을 발표하는 유희열이 생활음악을 통해 지난해 구월 공개한 아주 사적인 밤이 류이치 사카모토의 아쿠아와 유사하다는 의혹에 발표 당시 나의 순수 창작물로 생각했지만 두 곡의 유사성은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피아노 작곡가 준조는 문제가 된 유희열이 생활음악에서 공개된 또 다른 곡인 내가 찾는 시간이 류이치 사카모토의 천구백을 표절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곡은 영화 천구백 년에 삽입된 엔니오 모리코네의 음악을 류이치 사카모토가 피아노로 편곡한 것입니다. 준조는 유희열은 같은 멜로디를 메인 테마로 가져오면서 원작자나 편곡자에 대한 언급 없이 본인의 곡인 것처럼 작품을 발표하신 듯 보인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유튜버인 카치는 유희열이 Please Don't Go My Girl로 Public Announcement의 바비 펌킨을 표절한 것 아니냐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카치는 유희열이 무한도전에서 안무를 보여줬는데 안무까지 일치했다라고 주장하면서도 이 곡의 표절인지 아닌지 물음입니다. 전후 정황상 의심될 뿐입니다. 사실 표절에 대해서는 기준이 애매해 얘기하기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유튜버들이 연이어 유희열이 표절 의혹을 제기한 후 의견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때다 싶은 억지 주장 아니냐라고 했고 또 다른 쪽에서는 살펴봐야 하는 것 아니냐라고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사카모토 류이치 곡 표절 사건으로 사과한 유희열. 유희열은 유월 십사일 자신의 표절에 대해 충분히 살피지 못하고 많은 분들에게 실망을 드린 것에 대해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사과하며 무엇보다 류이치 사카모토 선생님과 팬분들에게 불미스러운 일을 만들었다는 것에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거듭 밝혔습니다. 다만 그는 소속사 안테나가 고의로 유튜브에 달린 유사성 제보를 누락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사실과 다르고 오해가 발생했다는 점 말씀드리고 이해를 구해본다며 앞으로 더욱 잘 체크하고 살피도록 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제보를 통해 더 큰 후유증을 남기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의 진행 방향에 대해서는 우선 엘피 발매를 연기하였고 사카모토 측과의 연락을 통해 크레딧 및 저작권 관련 문제를 정리하겠다며 개인이 저지른 일로 차질을 빚게 된 제작진 여러분들에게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오랜만에 나오는 음악을 기다리셨을 분들에게 불편함과 실망을 끼쳐드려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로 글을 끝맺었습니다. 한편 유희열은 서울대학교 작곡가 출신 가수 겸 음악 프로듀서로 천구백구십에서 이백 년대 가요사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잘 알려진 뮤지션입니다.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디제이 및 프로듀서로 출연하며 활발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그는 현재 소속사 안테나의 대표를 맡고 있기도 합니다. 안테나 측은 지난해 칠월 국민 엠씨 유재석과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 보도되면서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